혹시 지금 입으신 그 패딩, 거울 앞에서 이리저리 비춰보다가 왜 이렇게 부해 보이지? 곰 한 마리가 서 있는 것 같네 하고 생각한 적 없으신가요? 분명 매장에서는 예뻐 보여서 큰맘 먹고 샀는데 막상 입고 나가려니 왠지 모르게 둔해 보이고 촌스러워서 다시 옷장 속에 넣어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많은 중년 여성분들이 겨울만 되면 정말 안타까운 실수를 하십니다. 나이 들수록 살을 가려야 하니까 무조건 긴 게 최고야. 때 안 타고 날씬해 보이는 건 역시 검은색 롱패딩이지 하면서 온몸을 꽁꽁 싸매시는데요. 천만에요. 그거 다 정말 큰 오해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무작정 가리기만 하면 우리 몸의 예쁜 라인은 다 지워지고 몸집만 두 배로 커져서 뒤뚱거리는 거대한 눈사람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숏패딩 하나만 잘 입어도 힘들게 다이어트할 필요 없이 5kg은 날씬해 보이고, 밝은 색깔 패딩은 칙칙했던 얼굴에 반사판 조명을 켠 듯 10년은 젊어 보이게 만듭니다. 길에서 보면요. 분명 명품으로 휘감고 신경 써서 차려 입었는데도 왠지 답답하고 촌스러워 보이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냥 편한 SPA 브랜드 패딩 하나 툭 걸쳤는데도 귀티가 줄줄 흘러서 자꾸만 쳐다보게 되는 분들이 계시죠. 그분들의 비밀은 돈이나 명품이 아니라 바로 한 끗 차이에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면 여러분이 바로 그 부러움의 시선을 받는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지금 있는 패딩으로 가장 우아해지는 법 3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비밀은 볼륨 컨트롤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패딩이라는 옷 자체가 원래 부피가 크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나이대에는 나이살 때문에 등살이나 팔뚝 같은 상체가 자연스럽게 부해 보이기 쉽습니다. 그런데 요즘 유행이래 하면서 젊은 친구들이 입는 빵빵한 푸퍼 패딩을 무턱대고 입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상체는 더 거대해 보이고 목은 짧아 보이고, 그건 그냥 나는 눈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짜 멋쟁이들은 유행을 따르기보다 내 체형의 단점을 가리는 걸 1순위로 둡니다. 첫 번째, 어깨가 넓거나 상체살이 고민이신 분들, 제발 광택나는 패딩은 피해주세요.
번쩍거리는 비닐 소재는 빛을 반사해서 몸을 1.5배 더 커 보이게 만듭니다. 게다가 가로줄무늬가 굵게 들어간 빵빵한 디자인? 이건 최악입니다. 덩치가 딱 2배 커 보입니다. 대신 무광 소재의 스트레이트 핏을 입으셔야 합니다. 차분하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특히 퀼팅 간격이 세로로 되어 있거나 다이아몬드 패턴, 아니면 아예 퀼팅 선이 없는 심플한 디자인을 고르세요. 그래야 시선이 양옆으로 퍼지지 않고 아래로 툭 떨어지면서 날씬해 보입니다. 길이는 너무 긴 것보다 무릎 위로 살짝 올라와야 다리도 적당히 보이고 활동성도 있어서 딱 좋습니다. 두 번째, 배와 허리 뱃살이 가장 큰 고민이신 분들. 이분들은 선이 생명입니다. 허리벨트가 있는 패딩으로 몸에 선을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 드립니다. 집에 있는 패딩 벨트 묶으실 때요, 배꼽 위치에 정직하게 묶지 마세요. 그러면 뱃살이 더 강조됩니다. 내 진짜 허리보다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위쪽, 갈비뼈 바로 아래에서 묶어보세요. 그러면 배는 쏙 들어가 보이고 허리 위치가 높아져서 다리는 엄청 길어 보입니다. 이거 하나만 바꿔도 비율이 완전히 달라져요. 마지막으로 엉덩이랑 허벅지가 튼실해서 고민이신 분들, 무조건 가린다고 능사가 아닙니다. 일자 통짜 패딩을 입으면 오히려 하체가 더 부각될 수 있어요. 이럴 땐 A라인으로 퍼지는 롱패딩을 입으세요. 위쪽은 슬림하게 잡아주고 아래로 갈수록 치마처럼 퍼지면 하체의 미운 군살은 감쪽같이 사라지고 마치 우아한 드레스를 입은 느낌이 납니다. 단, 이때 어깨에 뽕이 들어가거나 장식이 큰 건 절대 금지. 상체까지 커 보이면 전체적으로 네모난 박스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진짜 승부는 겉모습이 아니라 패딩 안에서 결정됩니다. 많은 분들이 추우니까 무조건 따뜻한 게 최고야 하면서 안에 두꺼운 니트를 껴입고 기모 후드티를 입고 그 위에 패딩을 입으세요. 이러면 완전히 곰처럼 보입니다. 팔도 안 굽혀질 겁니다. 그리고 움직임이 둔해지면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세련된 분들은 패딩 안을 오히려 가볍고 얇게 입습니다. 요즘 발열 내의 정말 잘 나오잖아요. 얇은 발열 내의 하나 입고 그 위에 얇은 캐시미어 니트나 울 소재를 입어서 몸의 라인을 살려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답답해 보이지 않게 살색을 살짝 보여주세요. 목선이나 손목이 살짝 보여야 사람이 여유 있어 보입니다. 터틀넥을 입더라도 턱 밑까지 꽉 막혀서 목이 없어 보이는 것보다 반목티를 입거나 셔츠 깃을 살짝 꺼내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얼굴이 훨씬 갸름하고 세련돼 보입니다. 목주름을 가린다고 너무 꽁꽁 싸매면 오히려 얼굴만 동동 떠다닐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하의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하의는 공식이 딱 하나 있습니다. 무조건 외우세요. 위가 크면 아래는 작게 입니다. 패딩은 기본적으로 부피가 큽니다. 그런데 바지까지 통 넓은 와이드 팬츠나 펑퍼짐한 치마를 입는다. 이렇게 되면 포대자루를 뒤집어 쓴 느낌이 납니다. 빈티 나는 지름길이죠. 가장 귀티 나는 조합은 발목이 살짝 보이는 슬림한 슬랙스나 세미 부츠컷입니다. 복숭아뼈가 살짝 보일 듯 말 듯한 기장감이 다리를 가장 길어 보이게 해요. 여기에 숏패딩을 입으면 10년은 젊어 보이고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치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패딩 밖으로 치마가 너무 많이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패딩 끝단 밑으로 치마가 어정쩡하게 10cm, 20cm가 나와버리면 다리가 토막나 보입니다. 패딩 길이와 치마 길이를 비슷하게 맞추거나 롱부츠랑 연결해서 살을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게 가장 깔끔하고 키가 커 보입니다. 세 번째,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자 활용점정입니다. 옷 다 잘 입어놓고 마지막에 현관에서 신발을 잘못 신어서 다 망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비싸게 주고 산 몇십만 원짜리 패딩을 입고 다 낡아빠진 털신이나 등산화 스타일 운동화는 신지 마세요. 패딩의 격이 확 떨어집니다. 가장 추천하는 건 패딩 색깔과 신발 색을 맞추는 겁니다. 검은 패딩엔 검은 앵클 부츠, 브라운 패딩엔 브라운 부츠를 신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남들이 볼 때 다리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는지 모르게 연결돼서 키가 5cm는 더 커 보입니다. 착시 효과를 이용하는 거죠. 특히 굽 없는 어그부츠 많이 신으시죠? 따뜻하고 좋지만 자칫하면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어요. 그럴 땐 안에 깔창 2, 3cm라도 꼭 깔아주세요. 그 작은 차이가 핏을 살립니다. 부츠는 뭉툭한 통굽보다는 앞코가 날렵한 디자인을 고르셔야 전체적으로 둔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집에 굴러다니는 가죽 벨트 있으시죠? 그걸 활용하세요. 패딩에 원래 딸려 나온 끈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죽 벨트를 패딩 위에 한번 해보세요. 특히 벙벙한 오버핏 패딩을 입을 때 벨트 하나만 툭 해줘도 순식간에 백화점 사모님 룩으로 바뀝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비뼈 쪽에 매주시면 다리는 길어 보이고 허리는 잘록해 보입니다.
이 벨트 하나가 시선을 딱 잡아줘서 전체적인 비율이 정말 좋아 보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내 단점을 가려주는 핏을 고른다. 유행이라고 무조건 빵빵한 거 입지 않기. 둘째, 패딩 안은 얇게 입고 하의는 날씬하게 뺀다. 위아래 모두 루즈핏은 금지. 셋째, 신발 색을 맞추고 벨트로 허리 위치를 높인다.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굳이 백화점 가서 비싼 돈 쓰지 않아도 됩니다. 비싼 옷을 산다고 스타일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옷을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진짜 센스거든요. 오늘 당장 옷장에서 패딩을 꺼내 입고 거울을 봐보세요. 그리고 벨트 위치를 한번 쓱 올려서 묶어보세요. 확 달라진 내 모습에 그리고 거울 속에 내가 훨씬 젊어 보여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코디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 체형에 딱 맞는 해결책 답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우아하고 귀티 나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